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좋은 날, 새날, 새 아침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 승리하는 복된 한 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42장을 살펴보겠습니다. 1절 그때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음을 보고 아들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보고만 있느냐. 2절 야곱이 또 이르되 내가 들은즉 저 애굽에 곡식이 있다 하니 너희는 그리로 가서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사오라. 그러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하매. 3절 요셉의 형 10사람이 애굽에서 곡식을 사려고 내려갔으나. 4절 야곱이 요셉의 아우 베냐민은 그의 형들과 함께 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생각에 재난이 그에게 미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6절 때 요셉이 나라의 총리로서 그 땅 모든 백성에게 곡식을 팔더니 요셉의 형들이 와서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매. 7절 요셉이 보고 형들인 줄 아나 모르는 체하고 엄한 소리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곡물을 사려고 가나안에서 왔나이다. 8절 요셉은 그의 형들을 알아보았으나 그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더라. 13절 그들이 이르되 당신의 종 우리들은 12형제로서 가나안 땅 한 사람의 아들들이라. 막내 아들은 오늘 아버지와 함께 있고 또 하나는 없어졌나이다. 17절 그들을 다 함께 3일을 가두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이제 가나안 땅에도 기근이 있어서 애굽에 양식이 있다는 소문을 야곱이 듣고 아들들을 보고 책망합니다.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보고만 있느냐? 애굽에 가서 곡식을 사오라. 그래서 이제 요셉의 형 10명이 돈을 준비해서 애굽으로 내려가서 동생 요셉을 만나는 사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총리가 되었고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지만 요셉은 형들을 알아보았습니다. 6절에 보면 형들이 와서 그 땅에 엎드려 절을 합니다. 요셉이 꾼 꿈이었던 곡식단들이 자기에게 절하는 꿈이 성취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요셉이 형들을 옥에 가두게 됩니다. 일부러 이 땅을 정탐하러 왔다 해서 베냐민 동생을 데려오라고 말합니다. 라헬이 낳았던 자기의 친동생 한 명 남은 베냐민을 보기를 원하는 간절한 열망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형들이 변명하기를 우리는 12형제로서 가나안 땅 한 사람의 아들들이라고 13절에 말합니다. 막내 아들은 오늘 아버지와 함께 있고 또 하나는 없어졌나이다라고 말합니다. 없어지긴 왜 없어집니까? 지금 자기들의 눈앞에 있는데 자기들이 죽이려고 하고 애굽의 대상에 팔아 넘겼다고 하는 소리를 차마 하지 못하고 그냥 없어졌다고 말합니다. 거짓말하는 거죠. 동생이 없어졌다. 어디로 갔단 말입니까? 어떻게 없어졌느냐 묻지 않습니다. 팔아넘긴 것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3일 동안 옥에 가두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뭘 깨닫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꿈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세월이 지나도 이루어집니다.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이루어집니다. 해와 달과 11별도 결국 절하게 될 것이고 엎드려 굴복하게 될 것이고 요셉의 그 권위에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요셉이 요셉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사랑이요, 능력이요, 권세였습니다. 요셉을 통해서 가나안의 기근을 해결하기 위함이요, 요셉을 통해서 애굽 땅에 이민 오게 함이요, 75명이 애굽 땅에 와서 이제 430년의 세월 뒤에 60만 대군을 이루고 한 나라와 민족의 그 형성의 틀을 만들어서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민족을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가 그 속에 있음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형들은 없어졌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한 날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